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액체 괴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잠시만요. 좀 고칠게요. 보이세요? 아이고, 너무 높나? 이 정도 해볼 건데요. 지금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이게 손 한 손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얘를 이따가 붙이면 될까? 죄송합니다. 이따가 붙일게요. 의자에다가. 보이세요? 얘를 이렇게, 음, 죄송합니다. 흔들렸죠? 이렇게. 아, 맞다. 아, 정말 죄송한데, 아씨, 물풀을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액계를 못 만들 것 같거든요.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가짜 상처를 한번 만들려고 해요. 준비물 갖고 올게요. 네, 준비물 잘 챙겼습니다. 아, 다 미리 준비해놨고요. 준비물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파란색 색연필, 그다음에 빨, 빨, 어, 검정색과 빨간색이 있네. 볼펜, 칼, 부러진 연필, 네, 이거 검정색 색연필, 투명풀 이렇게 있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갖고 와서 먼저 해볼 건데요. 일단은 먼저는 검정색과 파란색으로 네, 이 검정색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먼저 검정색에 먼저 원하 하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칠해줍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칠해주세요. 검정색을. 그 다음에 이, 이 파란색을 겉에 부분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칠하고 올게요. 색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네, 그래도 아주 연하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멍든 거. 이건 멍, 멍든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샤프, 샤프심과 볼펜 있어야 됩니다. 먼저는 볼펜 여기를 돌려가지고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요 중에서, 음, 요 중에서 얘를 빼주시고 빨강 색깔을 꺼내줍니다. 빨강 색깔, 빨강 색깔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링, 링을 이렇게 밑으로 빼주시고요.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앞으로 쏙 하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럼 여기 들어갈 구멍이, 아, 구멍, 구멍이. 아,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에 샤프심이 들어갈 구멍이 약간 쬐끄맣게 생기거든요, 여기. 아, 죄송합니다. 몇 번이나 말해. 네, 저희 동생이 시끄럽게 했죠. 죄송합니다. 저는 이 샤프심을, 잠시만요. 아, 샤프심을, 음, 됐다. 샤프심 있죠? 아까 뺐던 데에다가, 아, 이 초점이 안 맞아. 아이씨. 아, 진짜 짜증나. 됐나요? 일단 샤프심과 여기로 샤프심에 이렇게 구멍 뚫린 데다가 통과를 시켜줍니다. 빼시면 위에 빨강색 액체가 묻어있어요. 그러면 아까 칠한 곳에다가 이렇게 조심스레 칠해주는 거고요. 칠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보이세요? 아, 초점이 진짜 안 맞아. 어, 됐다. 이렇게 광빛나게, 에이씨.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는 작업은 이제는 끝났고요. 이제 샤프심 이거는 뭐 닦아도 되고 버려도 되거든요. 저는 버릴게요, 이걸. 버렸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이따가 딴 데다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이 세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투명 풀 문을 열어주세요. 다음에 이렇게 좀 길게 해주신 다음에 이게 얼마나, 어, 많이 남았네. 한 이 정도 길게 해주신 다음에 커터칼로 커터칼로 잠시만요. 음, 커터칼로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직진처럼 이렇게 딱 뿌리셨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거 바르고 네, 이렇게 풀을 발라주시면 이렇게 겉에 겉에 발라주시면 가짜 상처가 완성되었거든요. 근데 이게 별로 진짜 같지가 않거든요. 점이.
그는 왜? 그는 왜? 그는 왜? 그는 왜? 그는 왜? 그는 왜?
네, 아무튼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아도 가짜 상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아니야.
안녕.
그는.